딱 일 분만 집중해서 들어봐.
살다 보면 방귀를 낄 수 없는 상황이라 참는 경우가 있잖아. 이렇게 계속 참으면 갈 곳을 잃은 가스는 트림으로 나오지 않을까 싶은데 진짜 그럴까? 알고 보니 방귀를 참는다고 해서 트림이 되진 않더라고. 일단 가스는 우리가 먹는 음식물과 함께 공기가 꼽사리 껴서 같이 들어오거나 음식이 소화되는 과정에서 생기거든. 이렇게 탄생한 방귀는 성인 기준 평균 배출량이 이백에서 천오백 밀리리터 정도인데 만약 괄약근의 의지로 입국했다가면 얘네는 장에서 방황을 하면서 재탈출 각을 재. 그럼 이제 콩팥으로 가서 소변과 함께 나오거나 소장에 있는 모세혈관의 혈액 속으로 흡수되는 거야. 그렇게 혈액 속에 녹아든 방귀는 몸속 여기저기를 돌아다니다가 폐에 있는 모세혈관으로 넘어가거든. 그럼 우리의 날숨과 함께 코와 입으로 빠져나가지. 아니 이렇게 항문이 아닌 다른 방법으로 배출되면 가스를 냄새 없이 보낼 수 있으니까 오히려 좋은 거 아닌가 싶겠지만 소변, 날숨 등으로 나가는 가스는 일부일 뿐이고 대부분은 장내에 축적돼서 복부 팽만이 생기거나 장운동이 약해져서 변비가 생길 수 있어. 그럼 반대로 트림이 방귀가 되는 루트도 생각해볼 수 있을 텐데 트림은 음식을 급하게 먹어서 공기까지 삼켰거나 위암, 위궤양 같은 위장질환 등으로 발생하거든. 얘도 참는다고 해서 아래로 내려가진 않고 호흡할 때 배출되거나 장내 상피세포로 들어가서 장으로 흡수된다고 해. 아, 난 또 유정이가 트림할 때 웬 쓰레기 냄새가 나길래 방귀가 입으로 나온 줄 알았는데 그냥 입냄